Grandpa facing almost certain death.
아, 할아버지 구하러 다시 도시로. 어, 또 차 타고 왔어? 곰인형을 가방에 담아서 담아오라고? 사람들이 절망에 빠져있어. <gasps> 가방 왜 이렇게 커? 저기 있다, 가방. 어, 누가 울고 있어. 아, 빨간 가방 안에 곰인형이 있다는 뜻이었구나. 아, 이거 아니야? 까다로운데? <laughs> 뭐야, 결국 꼭대기에 있었네. 이런. 아이고. 그래, 저거지. 찾았다. 자, 여기 곰돌이를 찾았어. 이거 줄 테니까 울지 마. 응, 로봇이다. 튀어. 튀어, 튀어. 어. 뭐야? 이것도 로봇이었어? 데려가버렸어. 어떡해. 어떡해. 집 다 부셔졌어. 어, 라디오다. 라디오도 부셔졌네? <gasps> 설마. 할아버지 죽은 거 아니지? 할아버지! 와, 나 소름 돋았어. 어떡해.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이러고 잡히나? 튀어야 돼.
Her grandfather was gone forever, and we were alone, underground, hiding away from the horrible noises above.
소녀의 할아버지는 영영 사라졌다. 홀로 남은 우리는 지상에서 들리는 끔찍한 소리를 피해 지하에 숨었다.
What was going on?
지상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Though the odds were terrible, the people fought back, even though some said it was hopeless and much too late.
사람들은 이길 가망은 없었지만 싸웠다. 우리에게는 아무 희망이 없고 너무 늦, 늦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
Their weapons were puny compared with their oppressors, but their spirits hadn't been totally crushed.
그들의 무기는 압제자들의 무기에 비해 형편없었지만 사기는 꺾이지 않았다.
They fought on.
그들은 계속 싸웠지만 결국 아무도 탈출할 수 없었다.
But there was no escape in the end. The last of the Red Folk were rounded up and taken away.
마지막 남은 빨간 사람들이 어디론가 끌려갔다.
We heard terrible noises as we squeezed through the sewers.
비좁은 하수구를 돌아다니는 동안 끔찍한 소리가 들렸다.
I heard the full story much later.
훨씬 후에 자초지종을 들을 수 있었다.
I also heard that there was truth in the old rumors we'd heard of the people beyond the wall, people who could change your color.
벽 너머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예전 소문이 사실이었다는 것도 들었다. 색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뭐야, 아직 안 끝났어요? 일단 지하에 숨어 있는 거잖아. 남자의 뒤에서 치이지 않겠지? <gasps> 어? 와우. 휴, 겨우 탈출했네. 그러면 한 명은 여기 타는 거고, 한 명은 여기 타는 거고. 아, 이거 뭘까? 뭐지? 아, 저 구슬이 저기 안에 들어가게 만드는 건가? 빨간 줄이 저 상자를 움직, 저 상자가 이 버튼을 누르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렇지! 들어갈 수 있겠다.
와우. 좋아요. 퍼즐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 어, 나왔어. 갱도 탈, 탈출, 탈출. 방공호 탈출. 어, 여기에 다른 애들도 숨어있네. 다른 사람하고. 여기 일단 뭐 있는지 보자. 안 돼! 절대 안 돼! 누굴 불러와야 되나? 어! 여기 있다. 이 사람이야. 뭐지 이거? 아, 밖을 보는 거구나. 어, 어, 두건 쓴 간호사는 아래 있고, 어, 밑에서 치료하고 있네? 어, 간호사 언니다! 두건 쓰신 분 어디 있어요? 어이? 가운데 있다는 뜻인가? 오, 종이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더 볼 건 없을 것 같고. 좋다. 들어가도 좋다. 삐빅. 뭐지? 굉장히 복잡한데? 음, 가보면은 나오겠죠? 에? 이게 뭐지? 와, 엄청 복잡해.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가보면 나오겠죠? 아, 저기 X 지점으로 가라는 건가? 저기 떨어지면 안 되는 곳이 아니고 저 지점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어, 좋아요. 나왔어요. 난 저 X가 가면 안 된다는 곳인 줄 알고. 어, 여기, 여기 계신데? Hi. 어, 여기서 물고기 잡아먹고 있었네요.
We found the little girl and she told us her tale.
우리가 찾아낸 꼬마 여자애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She used to live in the orphanage where Janusz was in charge, and he had stayed right there with the kids as he had promised.
유누슈가 관리하던 고아원에 있던 아이였다. 약속대로 고아들과 함께 남았다.
When the robots came to take them away, he refused to leave their side.
로봇이 와서 아이들을 끌고 갈 때 그는 아이들 곁을 떠나지 않았다고 한다.
He held their hands as they all stood together.
유누슈와 고아들은 서로 손을 잡고 서 있었다.
Then the robot guards led them all away.
하지만 로봇 경비가 아이들을 모두 잡아갔다. 아, 저분 좋은 분이셨네.
Even though the resistance could have saved Janusz, even though he could have escaped, he kept his promise.
맞네. 설마 배신하나 했더니 끝까지 좋은 분이셨어요?
And he went along with the children into the flying train. It took off, and none of them were ever seen again.
비행열차를 타고 사라졌다고? 다 죽은 거 아니야?
But this little girl, she was the only one who got away.
그런데 유일하게 이 아이만 그곳에서 탈출했다.
And now she was talking about a couple on the other side of the wall.
아이는 이제 벽 너머에 있는 한 부부 이야기를 하고 있다.
Somehow she knew that if she could get to them, they would adopt her and perhaps change her color.
아이는 어떻게 그들을 찾아가면 그들이 자신을 입양해 색을 바꿔주고 그러면 무사할 거라고 했다.
Then she would be safe. Her eyes brimmed with hopeful tears as she said, maybe they would adopt you too as well.
아이가 희망에 찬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그들이 언니 오빠도 입양할지 모르잖아. 어, 이제 저분들을 찾는 건가? 저 엄마 아빠? 어, 너도 같이 미는 건 어떨까? 시키네 막. 좋아 좋아. 가자. 욕조가 다 잘 떠다니네? 어, 뭐야? 아, 내가 조정해야 돼? 오호! 어, 도착한 것 같아요. 뭐야, 어디야? 어, 어, 뭔데, 뭔데, 뭔데? 뭐야? 왜 잡아가? 딱 걔만 골라서 잡아갔네? 울지 마! <laughs> 언제 봤다고 울어? 벌써 정든 거야? 오! 아기 로봇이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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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뭐야? 야, 어딜 맞춰야 돼? 저길 맞춰야 되나? 야, 우리 죽어! 쉽지 않은데? 메탈 슬러거인 줄? 자, 무슨 일이 있어도 저, 저거 먼저 맞추자. 아, 이거였구나. 왜 안 끝나나 했네. 뭐지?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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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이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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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씨. 그렇지. 회복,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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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렇지! 휴. 힘든 싸움이었다.
뭐야, 세상이 땅이 둥둥 떠다니고 있어. 엄마? 아빠? 나를 입양해 주시겠다고. 아! 여자만 되고 남자애는 안 된대. 가. 괜찮아, 난. 난 혼자서 살 수 있어. 불쌍해, 소년.
The couple were keen to make my friend part of their lives.
부부는 기꺼이 그 아이를 가족으로 받아들였다.
I was so glad for her.
아이가 입양되어 너무 기뻤다.
She would be safe at last in the world beyond the wall.
아이는 벽 너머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다. 하지만 방은 하나뿐이다.
But there was only room for one child. So it was time for the two of us to part.
아, 근데 아까 두건 쓴 애가 이 여성분 남성분 부부를 소개해주면서 이분이, 이분들이 입양해줄 거라고 그분들한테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We had come through so much together. She took out the photograph of the two of us, the one that had been taken on the last day before the invasion.
그거 얘기해놓고서는 그 두건 쓴 애만 잡혀갔잖아. <laughs> 잡혀가서 죽었잖아.
She tore it in two, so we'd both have half, to remind us of each other.
불쌍해, 걔도.
Then she went away, and I never saw her again.
이 소녀는 무슨 개이득이야.
After that, I had many more adventures, of course, but that is all a story for another time, perhaps.
그 뒤로도 난 많은 모험을 했지만 그건 다음에 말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And maybe one day, I told the girl in my bookstore, you will hear it, my dear.
가게를 찾아온 소녀에게 언젠가는 나머지 이야기도 들려주겠다고 약속했다.
She was looking at me, thunderstruck. I've heard that story before, she said, about the girl and the boy and the photograph from my grandma.
저 여자애가 제 손녀 아니야? 옛날 저 소녀 손녀?
Downstairs, the shop doorbell rang.
대박. 그래, 그냥 비슷할 리가 없지. 닮을 리가 없어. 어떡해, 어떡해. 역사적인 순간. 할머니, 이 할아버지가 옛날 얘기를 해줬어. 할머니 혼자서 떠났다고. 버리고. 또 밀어. 왜 붙여, 빨리. 그렇지. 둘 다 그래도 살아남았네.
There was some kind of magic at work, perhaps.
그건 마법이었는지도 모른다. 어!
Magic That brought her grandmother to my door that very night.
그날 밤 서점에 온 소녀의 할머니가 가게를 찾아오게 한 아래층으로 내려간 나는 소녀를 기다리는 그녀를 보았다.
We went downstairs, and I saw her waiting. At first, I froze.
처음에는 몸이 얼어붙었다. 빨간색이 점점 사라지나 본데?
The girl pushed me closer, and then I recognized my friend. We hugged, and all that time simply dropped away.
우리는 서로 껴안았고 그 모든 세월의 골이 그저 사라졌다.
After all the adventures and the changes that everyone must face, we were the same two kids all over again.
많은 모험을 했고 세월의 변화를 겪었지만 우리는 다시 그때 그 꼬마들이 되었다. 어? 아, 할아버지는 나이 들어서까지 옷을 안 갈아입은 거야?
That's what I mean when I say life can still surprise us on even very ordinary days. And now my story is done. I dedicate to anyone who's been forced to part from their loved ones and who has survived long enough to see them again.
사랑하는 사람과 억지로 떨어지고 다시 만날 때까지 오래 사나, 살아남은 모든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바친다. 아, 살짝 감동이긴 한데 옷을 그냥 갈아입었으면 됐지 않았을까 라는 의문이 들지만 어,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